예, 오늘도 아침 운동 중. 오늘은 설날이 설날, 설 당일날. 예. 그 설 당일날 어제는 처가댁 갔다 오고 지금 혼자 이제 마누라는 처가댁 자고 있고, 예, 아침 운동 중인데 여기 새로 입주한 단지 한번 구경 한번 하고 있어요. 예, 요 아파트인데, 예, 입주한 지 반년 좀 안 됐죠. 예. 요거는 분양가가 한 7억, 8억 가까이 됐던 것 같은데, 예, 제가 현재 살고 있는 그 집 이후에 몇 개월 후에 분양했던 건데 한 7, 8억 정도에 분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입주가 끝나고 나니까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여기 시세에 맞춰서 키 맞추기 돼가지고 한 뭐 감정가가, 최저 감정가가 8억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 실제 이제 매물가는 이제 9억 이렇게 올라와 있지만은 감정가는 8억. 근데 이제 저 건너편에 새로 이제 10억에 분양됐던 <laughs> 10억에 분양됐던 저 아파트가 입주 시작하면은 이제 감정가가 최소 42평이 10억으로 팍 뛰겠죠. 예, 그래서 하여간 기분 좋은 입주한 단지를 보면서 기분 좋게 아침 해를 맞으며 운동 중. 예, 아까 얘기했던 42평이 10억에 넘어 10억 넘게 분양 나왔던 그 아파트 단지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 걸으면서 여기가 제가 옛날에 근무했던 현대건설, 그 현대건설 현장인데, 저도 항상 현대건설 근무할 때 명절 때마다 무조건 자청해서 그 당직 근무를 섰습니다. 명절 때 당직 근무 서면 당직 수당 나와요. 그 한 5만원 줘요, 5만원. <laughs> 지금은 좀 올랐을지 모르지. 예. 그 5만원 돈 더 받으려는 것도 있었고, 돈이 궁했으니까. 그리고 기술사 공부를 저는 현대건설 근무할 때는 항상 항상 공부했거든요. 기술사 공부하고 있었거나 박사과정 들어가서 학위 과정 공부하고 있었거나. 그러니까 이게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니까 명절 때가 아주 꿀 같은 시간이죠. 명절 때 한 몰아서 3일 4일 동안 집중해서 당직 근무 쓰면서 이제 공부 엄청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명절만 되면은 당직 근무 제가 항상 몰빵으로 몰아섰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있던 현장은 편했죠. 당직 근무 가지고 뭐 누가 먼저 쓰니 순서 짜고 뭐 그 이럴 필요가 없었어요. 무조건 제가 썼으니까. <laughs> 예, 그냥 현대건설 현장 보니까 <laughs> 옛날 생각나서. 벌써 제가 회사 그만둔 지도 벌써 8년 됐어요. 이야, 시간 빠르다. <laughs> 끝.